사랑하는 이여, 오늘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 드리운 어둠, 바로 남편의 외도라는 고통스러운 그림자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이 주제는 결코 가볍게 다룰 수 없는 너무나도 아프고 현실적인 우리 여성들의 이야기이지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이 업으로 맺어지고 그 속에서 우리는 깨달음을 얻거나 더 깊은 고통에 빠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의 외도 또한 단순히 배우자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이 아닌 복잡한 마음의 그림자가 만들어낸 고통의 연장선상에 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은 마음의 탐욕과 집착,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내재된 무지가 빚어낸 고통의 근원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고통은 당사자인 남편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여파는 아내와 자녀, 그리고 가정을 이루는 모든 이들에게 파고들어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결국 이 고통은 스스로의 마음을 짓밟고 회복하기 어려운 균열을 만들어냅니다. 어느 날 마음 아픈 한 여인이 저를 찾아와 울먹이며 물었습니다. 스승이시여, 제 남편이 저를 두고 다른 여인에게 마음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분노와 배신감, 슬픔과 함께 스스로를 자책하는 마음까지 이 모든 복잡한 감정 속에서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마음의 고통은 언제쯤 멈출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여인의 눈을 깊이 바라본 후 고요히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에 일어난 감정은 마치 거친 파도와도 같아서 예측할 수 없이 밀려오고 또 밀려가지요. 그 파도 속에서 그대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에 휩싸여 있을 것입니다. 그대가 겪는 이 고통은 결코 가볍지 않으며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대만의 아픔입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외도라는 행위는 사랑이라 이름 붙일 수 없는 허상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일시적인 충동과 외로움, 그리고 순간의 욕망이 뒤섞여 만들어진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사랑이란 상대를 진정으로 아끼고 그 행복을 바라며 상처 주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상대를 통해 자신의 욕망만을 채우려 하는 것은 결코 진정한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그대가 진정 사랑을 안다면 그 사랑은 결코 숨겨지거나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불륜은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 아니라 일시적인 유혹과 외로움에 변형된 쓸쓸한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한 비유를 들었습니다.
어느 연못가에 한 그루의 아름다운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나무는 봄이 되면 향기로운 꽃을 피우고 가을이 되면 탐스러운 열매를 맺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나무의 뿌리 부분에 기생하는 덩굴 식물이 생겨났습니다. 처음에는 작고 연약하여 눈에 띄지 않았으나 시간이 갈수록 덩굴은 나무의 줄기를 휘감고 가지를 덮어버렸습니다. 덩굴은 나무의 양분을 빼앗고 햇빛을 가려 결국 나무는 병들어 시들고 말았습니다. 그대는 지금 자신의 삶이라는 아름다운 나무에 기생하는 덩굴과도 같은 관계에 이끌린 것입니다. 그 덩굴은 달콤한 유혹으로 다가오지만 결국 그대의 삶의 활력을 앗아가고 마음을 병들게 할 것입니다. 그 덩굴의 독성은 눈에 보이지 않기에 더욱 위험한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덩굴의 화려함만을 쫓지 않고 그 덩굴이 뿌리내린 곳과 그 너머의 실상을 보는 눈을 갖추는 것입니다. 불륜은 순간의 달콤함을 안겨주지만 결국 마음의 평화를 깨뜨리고 업의 씨앗을 심습니다. 남의 가정을 무너뜨리고 자신 또한 불안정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단지 도덕적인 문제를 넘어 그대 자신의 삶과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행위입니다. 불륜은 단순한 남녀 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대가 이 생에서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떤 업을 지으며 어떤 식으로 해탈의 길에서 멀어지는가를 결정짓는 중요한 인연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탐욕을 다스리는 첫걸음으로 정직함과 마음의 돌아봄을 강조했습니다. 자신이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느낀다면 그 사랑이 탐욕인지 자비인지부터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관계라면 그것은 결코 깨끗한 사랑일 수 없고 그대의 마음에도 언젠가 상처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모든 인연은 부메랑처럼 돌고 돌아 다시 그대에게 되돌아오니 지금의 행위가 미래의 고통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한 어머니가 다시 저에게 물었습니다. 스승이시여, 어떤 이들은 말하기를 아이들은 어른의 일에 관여하지 않는다 하며 자신의 불륜이 자식에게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과연 그 말이 옳은 것입니까? 저는 그 말을 듣고 잠시 눈을 감으신 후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마음속에 자라는 작은 나무와도 같고 부모의 말과 행동은 그 나무에 물을 주는 일과도 같습니다. 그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그 나무는 바르게 자라거나 비틀어지게 됩니다. 부모가 진실하지 못하고 서로를 속이며 탐욕과 거짓의 길을 걷는다면 아이는 그 그림자 속에서 불안과 불신을 배우게 됩니다. 자식은 말로 가르치기보다 삶으로 배웁니다.
불륜이라는 은밀한 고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정 안에 공기처럼 흐르며 자식의 마음속에 정서적 상처로 남습니다. 아이는 설명할 수 없지만 느낄 수 있습니다. 엄마와 아빠의 눈빛이 멀어진 그 시간부터 어른들의 침묵이 칼날처럼 얇게 가슴을 베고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라서도 관계에 대한 불신과 사랑에 대한 불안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가 진정 자식을 사랑한다면 자식의 눈에 부끄럽지 않기를 바라야 합니다. 자식이 그대를 떠올릴 때마다 따뜻한 등불이 떠오르기를 바란다면 그대의 사랑은 숨김이 없어야 합니다. 불륜은 부모의 그림자를 어둡게 만들고 자식은 그 어둠 아래에서 스스로를 지키려 하다가 때로는 길을 잃기도 합니다. 사랑이란 자식에게까지 전해지는 기도와 같아서 그 기도가 맑아야 아이의 삶도 평안해집니다. 또한 우리는 업의 연결고리를 강조했습니다. 인연은 지금의 감정만으로 설명되지 않고 업은 지금의 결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대가 현재 불륜을 통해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가정을 파괴하며 자식의 마음을 흐리게 한다면 그 업은 씨앗이 되어 다음 생의 인연을 어지럽히게 될 것입니다. 그대가 지금 맺는 관계는 그대만의 것이 아니요, 그대가 지금 짓는 업은 그대의 자식과 다음 생의 자신에게 되돌아올 것입니다. 이 말은 단지 위협이 아닙니다. 이는 자연의 이치이며 마음의 원리입니다. 누군가를 속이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타인의 신뢰를 짓밟는 행동은 결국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삶은 순환하고 업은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의 발걸음을 따라다닙니다. 그대가 오늘 품은 마음이 내일의 현실이 되고 그 마음이 맑지 않다면 어떤 순간에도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한 어머니가 다시 저를 찾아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스승이시여, 남편이 다른 여인과 관계를 맺고 가정을 등졌습니다. 저보다 아이가 더 많이 울고 밤마다 아버지를 기다리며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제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 아들은 이 고통 속에서 어떻게 자라겠습니까? 저는 그 어머니의 손을 가만히 잡고 말했습니다. 자비로운 어머니, 그대는 지금 아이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인연도 있고 때로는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지혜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등불이 된다면 아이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남편은 자신의 업을 짓고 있으며 그 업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갈 것입니다. 그대는 남편을 미워하지 말고 아이에게 원망을 심지 말며 그대 자신을 더욱 맑게 하십시오. 그것이 자식에게 가장 큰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불륜은 결코 단절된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파문처럼 점점 넓어지며 많은 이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은 업의 고리를 만들어 다음 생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순간의 욕망에 따라 움직이기보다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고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 자비로운 선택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누군가를 위하고 지키고 상처를 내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만일 지금 그대가 흔들리는 마음을 안고 있다면 나의 말을 가슴 깊이 새기십시오. 지혜로운 자는 사랑에 있어 책임을 다하며 어리석은 자는 사랑을 핑계로 업을 짓는 것입니다. 그대가 오늘 어떤 마음을 품는가에 따라 그대의 내일과 자식의 삶이 정해집니다. 불륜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단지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에서 탐욕을 다스리고 잘못된 애착을 놓아주는 깊은 수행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고리를 끊기 위해 반드시 수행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 수행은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하루 한순간의 마음을 바로 세우는 것, 그 순간마다 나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무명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이 수행입니다. 어느 날 저는 숲속을 거닐다가 슬픔에 잠긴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아닌 다른 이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고 그 관계로 인해 가정이 무너지고 자식이 병들기 시작하자 비로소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미 늦은 것 같아 괴롭다며 저에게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그 여인을 바라보며 저는 말했습니다. 늦은 깨달음도 귀한 것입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 하여 마음까지 더럽혀선 안 됩니다. 그대가 지금이라도 발을 멈추고 돌아본다면 그 길은 다시 바른 길로 이어집니다. 죄를 지었다고 하여 끝이 아니며 죄를 짓고도 반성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끝입니다. 불륜에서 벗어나기 위해선 먼저 마음속 허상과 마주해야 합니다. 불륜은 종종 운명, 사랑, 나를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포장으로 감싸져 있지만 그 실상은 허망한 감정의 안개에 불과하다는 것이 나의 가르침입니다. 수행의 첫걸음은 이러한 감정이 실체 없는 것임을 알아차리는 데 있습니다.
그 다음은 탐욕과 집착을 바라보는 지혜의 눈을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가 집착하는 것은 사람인가, 감정인가, 아니면 그 사람이 주는 위로와 관심인가? 그대는 진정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줄 수 있는 무언가에 집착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자신이 어떤 감정에 매어 있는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불륜은 자주 외로움에서 시작됩니다. 상대가 나를 채워줄 것이라 믿기 때문에 시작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했습니다. 외로움은 타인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알아차림으로 치유되는 것입니다. 그대가 자신과 함께 있을 줄 안다면 외로움은 더 이상 괴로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 챙김 수행은 불륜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이에게 가장 중요한 수행 중 하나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 것인가를 되새기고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이 생각은 어디에서 오는가를 묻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불륜의 관계는 자주 환상과 기대 위에 세워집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마음의 움직임을 지켜보면 그 환상이 얼마나 덧없는지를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참회의 실천입니다. 우리는 참회를 단순히 죄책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겠다는 마음의 서원으로 여겼습니다. 우리는 말했습니다. 참회는 새로운 시작의 문이요, 어리석음을 지혜로 바꾸는 문입니다. 진심 어린 참회는 업의 고리를 끊고 다시 정진의 길로 들어서는 첫걸음이 됩니다. 참회의 수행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잘못을 분명히 인식하는 것. 둘째, 그 잘못으로 인해 아팠던 이들의 고통을 깊이 헤아리는 것. 셋째, 앞으로는 다시는 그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서원을 세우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 이 과정은 때로 가슴 아프고 자신을 들여다보는 일이 두려울 수 있지만 그 안에서 비로소 업은 녹아내리고 마음은 평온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수행의 길에서 결코 혼자가 아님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대가 어두운 방에서 촛불 하나를 켜면 방 안이 밝아지듯 그대 한 사람의 참회와 수행이 가족 전체의 업을 밝히기도 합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버리지 말고 업을 짊어지려 하지도 말며 그저 한 걸음씩 걸어가십시오. 진심으로 마음을 돌이키는 자에게는 새벽의 첫 햇살처럼 새로운 삶이 찾아올 것입니다.
만약 지금 불륜의 관계 안에 있다면 그 인연이 정말 나를 자유롭게 하는지 아니면 더 깊은 속박으로 이끌고 있는지를 깊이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에 있는 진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거짓과 숨김으로 이어진 관계는 결코 오래가지 않으며 오래 갈수록 마음은 더 큰 허무와 공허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대가 지금 결단하고 다시 본래의 자리를 찾아간다면 나의 말과 같이 그 업은 더 이상 새로운 고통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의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고요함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이 자식에게는 본보기가 되고 그대 삶에는 해탈의 문이 될 수 있습니다. 불륜의 관계를 끊고 난 뒤 많은 이들은 깊은 후회와 공허함 속에 머물게 됩니다. 그것은 단지 사람과의 관계가 끝나서가 아닙니다. 자신이 쏟아부었던 감정, 시간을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무력감, 또 남겨진 가족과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 속에서 오는 자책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상처의 시기야말로 수행자의 길에 들어설 가장 좋은 기회임을 설했습니다. 한 제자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스승이시여, 저는 잘못된 인연을 끊고 돌아섰지만 이제는 공허하고 외롭습니다. 더 이상 그 사람과 연락하지 않는데도 매일 그 사람이 떠오릅니다. 때로는 다시 돌아가고 싶은 충동마저 생깁니다. 저는 정말 이 길을 잘 가고 있는 것입니까? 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에 남은 그림자는 과거의 인연이 남긴 흔적일 뿐입니다. 그 흔적은 다시 돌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그대를 더욱 단단하게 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으며 어리석은 자는 과거의 향수에 취해 다시 업을 짓습니다. 불륜에서 벗어난 후에 공허함은 결코 비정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가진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감정 속에서 머무르지 말고 그 감정을 관찰하고 다스릴 줄 아는 수행의 힘을 길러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 연민이 아닌 자기 자비입니다. 자기 연민은 나는 왜 이럴까? 왜 나는 이런 실수를 했을까 하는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게 하지만 자기 자비는 나는 나를 용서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을 키워줍니다. 그대가 지금 겪는 모든 아픔과 혼란은 더 깊은 깨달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임을 기억하십시오. 남편의 외도는 그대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지만 동시에 자신의 삶과 관계를 돌아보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찾아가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아내의 심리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정신적 충격과 혼란, 정서적 고통, 배신감, 분노, 슬픔, 자책감, 불안감, 심한 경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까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요. 이러한 감정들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이 감정들을 회피하거나 억누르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스스로에게 시간을 주고 충분히 아파할 시간을 허락하십시오. 이 고통의 시간을 지혜롭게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심리적 안정을 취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너무나 혼란스럽고 흔들릴 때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명상이나 요가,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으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남편이 왜 외도를 했는지 그 원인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물론 남편의 외도는 전적으로 남편의 책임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깔린 심리적 원인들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는 것은 앞으로의 관계 재정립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위기, 남성다움의 확인 욕구, 결혼 생활의 불만, 욕구 불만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들을 이해하는 것이 남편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더 넓은 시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혼자서 이 모든 고통을 감당하려 하지 마세요. 심리 상담사나 부부 상담 전문가의 도움은 외도로 인한 상처를 치유하고 복잡하게 얽힌 부부관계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고 남편과의 대화 단절을 극복하며 새로운 관계 재정립의 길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넷째, 관계를 재정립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혼을 의미할 수도 있고 다시 부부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각자의 선택에 따라 새로운 부부관계 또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매우 힘들고 고통스럽겠지만 진정한 치유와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대 자신의 행복과 안녕입니다. 자녀의 심리적 안정 또한 중요합니다. 부부관계가 회복되면 자녀들도 심리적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관계의 회복이 자녀에게 오히려 더 큰 고통을 줄 수도 있다면 현명한 이별 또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이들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각자의 삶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최선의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불륜은 예방이 가장 중요하지만 이미 일어난 일이라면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서로의 욕구를 이해하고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서로에게 솔직해지는 것, 갈등이 발생했을 때 합리적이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해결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건강한 부부관계를 위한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부 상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부부 상담은 의사소통 단절, 갈등, 정서적 거리감 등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관계를 회복하고 재정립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때로는 이혼을 예방하고 때로는 건강한 이별을 준비하도록 돕기도 합니다. 그대의 선택이 무엇이든 이 과정 속에서 그대 자신과 가족의 평화를 찾기를 간절히 바랍니다.